해피 추석.
추석 축하드립니다.
추석이 축하할 일이야 근데?
<laughs> 왜?
매년 오는 건데?
추석 선물 받았잖아.
하긴 생일도 매년 오는구나.
네, 맞아요.
그러게 진짜 또 정말 <laughs> 비록 앞에 3자로 시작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299점 뭐야?
뭐 8, 뭐 9 갖고 간 것 같은데 그것도 뭐 300이지 뭐.
300이라고 퉁 치자고요.
그러니까요. 300 갈 줄 우리 또 300만 가자 그랬는데 갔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왔잖아.
그러니까 그냥 300이다 생각하고 여유 있고 좀 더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진짜 되게 우여곡절 힘든 시기들 많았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기념비적인 <laughs> 300을 추석에 돌파를 해서 그래도 이제 좀 가족들 만나가지고 뭔가 좀 너네 테슬라 투자 계속 괜찮겠냐?
<laughs>
괜찮은데? 선물 받았는데? 막 요렇게 조금 그래도 어깨뽕 세울 수 있는 그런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저희도 테슬라가 그래도 요 며칠 쭉쭉쭉 상승해준 결과로 수익 얼마?
수익 1억 9천 얼마여가지고 거의 2억이야. 2억.
수익도 거의 2억에 육박하고 있고 저희 총 자산이 다시 앞자리가 5자로 바뀌면서 5억대, 5억 1천 돌파했습니다.
5억 천. 지금이 환율도 오르고 있고 어떻게 보면 딱 짧은 시기지만 환율도 오르고 주가도 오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산이 급격하게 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상태로만 보면은 좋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또 버티니까요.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우여곡절 진짜 힘든 시기 버텼는데 어쨌든 추석 전에 이렇게 300 다시 돌파하는 기쁨 누릴 수 있어서 참, 네, 감사합니다.
돌파라고는 하지 마. 그냥 300이라고 해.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도 잘 버틸 수 있었고 또 저희 덕분에 또 여러분들도 잘 버틸 수 있어서 우리 서로 서로 좋은 결과 가지고 온 거라고 생각하고요.
맞아.
또 무슨 얘기 할까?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그다음에 소원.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늘 밤에 보름달 뜨니까 꼭 소원 비시고, 그리고 그러니까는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한 분씩 보름달을 보면서 테슬라 가자를 외치자, 외치기는 좀 그렇고, 좀 이렇게 마음속으로 테슬라 가자 꼭 소원을 빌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외치기 좀 그렇지. <laughs> 저희는 지금 송도 왔는데, 지나가시다가 혹시 송도에 계신 여러분들 혹시 지나가시다가 어디서 테슬라 가자라고 하는 소리가 들리시면은 저희 부부가 지금 소리 지르고 있는 거니까는, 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쨌든, 네.
네, 우리 모두의 마음이 닿아서 다음 주에는 더 열심히 가는 테슬라 됐으면 좋겠고, 또 다음 주에 또 이제 발표들이 막 이렇게 있으니까
또 힘들 거야 아마.
힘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또 이제 그거는 하늘에 우리의 운명에 맡기자고요.
안 힘들 수도 있고.
일단 우리는 즐겁게 보내는 걸로.
네, 그리고 어쨌든, 네, 같이 함께 버텨주셔서 그리고 같이 이렇게 수익 보고 있어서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laughs> 저희도 더 열심히 열심히 뭐해, 그냥 아무것도 안 하죠.
돈 모으는 거지 뭐.
그냥 기다리는 거지.
그치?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300 오면은 제가 이제 수익 실현을 하겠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이제 아니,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더 고민해 보는 걸로. <laughs>
디테일하게 이제 얼마 할지 막 요런 거. 또 막상 또 팔려고 생각하니까 이게 또 아까워가지고 이게 손이 또 바들바들 떨려.
아까워.
그래가지고 내가 어제 무슨 얘기 했더니 자기가 그랬잖아. 아, 이런 얘기를 영상 찍을 때 하지. 막 그런 얘기 했었지 않았어? <laughs> 제가 이제 막상 팔겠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너무 또 이제 아쉬운 마음과 속상한 마음이 막 들면서, 아, 이거를 팔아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또 한번 이제 조금 고민을 하고 수익 실현을 하기는 할 건데 이제 뭐 금액 조정을 한다든지 한번 조금 더 생각을 해보려고요.
아까운 마음이지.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런 관계로 요로롱. <laughs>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또 이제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많이 웃는 날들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얘기는 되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너네 테슬라 투자 괜찮냐 하는 거 그냥 다 한 귀로 넣고 한 귀로 그냥 흘리시라고. 그러기나 말기나 진정한 승자는 우리가 될 거니까 여러분들 모두 힘냅시다. 화이팅! 끝? 할 말 없어?
난 지금 다 왔어.
네, 이제 저희는 들어갑니다. 빠이염.
이렇게 많냐?